폭군의 셰프 3, 4편 통합 예고편 시나리오입니다. 비장한 각오를 한 연지영의 요리 칼이 번뜩이고 이헌의 뒷모습이 비춰집니다.
나는 너로 정했다. 네 요리는 죽은 짐의 어머니의 억울함을 밝힐 유일한 증거가 될 것이다.
화면이 빠르게 교차하며 고기를 손질하는 연지영의 손, 그녀를 노려보는 강목주, 그리고 칼을 든 채 이헌에게 다가서는 연지영의 모습이 스쳐 지나갑니다. 이헌의 처소, 이헌은 연지영에게 내가 가진 모든 재주를 담아 내게 어머니의 맛을 되살려라 라고 말합니다. 연지영은 당황한 표정을 감추지 못합니다.
내 어머니의 죽음은 독이 든 요리 때문이었다. 내게 새로운 요리를 바치고 복수의 첫 번째 도구가 되어라.
연지영이 프랑스 정통 요리인 오트 퀴진이 담긴 접시를 이헌의 눈앞에 조심스럽게 가져다 놓습니다. 이헌은 한 점을 맛보고 눈물을 흘립니다.
이 맛은 잊고 싶어도 잊을 수 없던 그리운 맛이다. 어머니.
내 요리는 짐의 아픔을 치유했다. 이제 짐의 복수를 위해 너의 요리를 이용하겠다. 이것이 나의 요리 정치의 시작이다.
궁궐의 대형 주방, 강목주가 분노에 찬 얼굴로 신복에게 속삭입니다. 그녀는 멀리서 이헌이 연지영에게 보이는 특별한 신임을 지켜봅니다.
감히 폐하의 눈에 든 저 계집에게 덫을 수락관에 놓아야겠다.
연지영이 요리를 준비하기 위해 쌀독 뚜껑을 엽니다. 그 순간 쌀 속에서 거대한 뱀 한 마리가 쉬익 소리를 내며 튀어나옵니다. 연지영은 비명을 지르다 놀란 표정으로 굳어버립니다. 그녀를 향한 첫 번째 위협, 폭군은 그 위협을 기회로 삼는다. 주방이 순식간에 난장판이 됩니다. 궁내부 관리들이 들이닥쳐 뱀을 잡아 없애고 뱀이 발견된 쌀독은 폐기됩니다. 강목주는 입술을 굳게 다문 채 차가운 눈빛으로 그녀를 노려봅니다. 이헌이 차가운 표정으로 왕좌에 앉아있고 그의 계단 아래에 연지영이 고개를 숙인 채 서 있습니다.
내 어머니의 요리책, 망운록, 그저 음식의 기록이 아니었다.
연지영이 망울록을 넘기다 놀란 표정을 짓고 책의 여백에 적힌 알 수 없는 암호 같은 글자가 클로즈업됩니다. 폭군이라 불리던 왕은 요리를 통해 어머니의 비극을 밝히려 합니다. 이헌이 대신들 앞에서 독이 든 어머니의 요리와 똑같은 요리를 들어 올립니다.
이 요리는 짐의 어머니를 죽인 독이 든 요리와 똑같다. 이제 진실을 마주할 차례다.
대신들이 경악하며 서로의 눈치를 살핍니다. 강목주가 이를 보며 이를 갈고 있습니다.
폐하께 올린 제 요리가 거대한 궁중 암투의 시작이었다니.
연지영이 위기에 빠져 어둠 속에 갇히는 모습, 누군가 그녀를 위협하는 모습이 빠르게 교차합니다. 그 순간 이헌이 칼을 들고 나타나 그녀를 구합니다. 요리로 시작된 그의 복수, 그리고 그녀를 지키려는 절박한 사투. 이헌이 연지영의 어깨를 감싸 안으며 보호하고 연지영이 흔들리는 눈빛으로 이헌을 바라봅니다.
이제 짐의 칼끝은 요리가 담고 있던 진실을 향할 것이다. 그리고 짐의 복수는 가장 달콤한 요리로 완성될 것이다.
이헌의 얼굴이 광기에 찬 듯 변하고 연지영이 놀란 눈으로 그를 지켜봅니다. 폭군의 셰프, 거대한 폭풍 속 요리 전쟁이 시작됩니다.